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저와 함께 계시록의 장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글을 읽을 때 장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자면 시를 읽을 때 내 마음은 호수요 이렇게 되는 것을 그냥 그대로 내 마음이 어떻게 호수지 이렇게 해석하면 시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글을 읽을 때 그 장르를 이해하는 것은 바로 그 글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오류를 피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길입니다. 자, 그러면 계시록은 어떤 장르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계시록은 세 가지 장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묵시라는 장르입니다. 두 번째는 예언이라는 장르입니다. 세 번째는 편지라는 장르입니다. 이 세 가지 장르를 적절하게 이해해야만이 우리가 계시록을 읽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을 뿐 아니라 또한 계시록이 가진 독특한 문학의 맛을 우리가 음미하면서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묵시라는 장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로 계시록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계시라는 단어가 원어로 보면 아포칼립스입니다. 이 단어에서 묵시라는 단어가 파생이 되어졌습니다. 하지만 엄밀하게 보면 성서적인 묵시 문학과 이 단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시라는 것은 성서에서는 일관되게 뭔가 숨겨진 것을 드러내라는 뜻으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묵시라는 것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상징이라는 그림 언어를 통해서 전하는 방식을 뜻하기 때문에 뜻이 맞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계시록에서는 이 묵시 문학이라고 알려주는 다른 단어들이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보이시려고 하는 단어가 바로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원어는 세마이노인데요. 이것이 바로 그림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한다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다니엘서 2장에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신상이라는 그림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할 때 다니엘이 그 그림을 해석할 때 쓰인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이 단어가 바로 계시록의 특성인 묵시라는 단어에 더 적합한 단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요한계시록은 예언서라는 점입니다. 예언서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구약의 선지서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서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이 하나님의 길을 버리고 잘못된 길로 갈 때 자기 종 선지자들을 통해서 돌아오라는 회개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 회개의 메시지를 받아들여서 돌아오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리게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심판을 받게 되리라는 것이 일관된 메시지입니다. 계시록도 여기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계시록도 자기 백성인 일곱 교회를 비롯하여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회개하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이 회개하지 않는 백성들에게 임할 심판을 예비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계시록은 이 예언의 특성 중 미래와도 관련되어 있습니다. 미래라는 것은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회개하고 돌아오는 백성들에게는 그들에게 영광스러운 미래를 보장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 계시록은 요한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글이라는 것입니다. 편지라는 것은 묵시문학을 읽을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묵시문학은 항상 현실이 암울할 때 그 현실을 도피하여서 보다 나은 미래를 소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계시록은 그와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비록 묵시문학의 특징인 상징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은 현실에 최선을 다하라는 격려의 메시지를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묵시문학은 항상 미래와 관련이 되어 있지만은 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가 과거에 행하신 일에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과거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그러므로 계시록은 묵시문학의 특징은 가지고 있지만은 묵시문학과 차별화되는 특징도 또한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요약하면 요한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통해서 회개와 약속된 미래라는 예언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그 방법은 묵시문학의 특징인 그림 언어를 통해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